이번 시간에는 영어 작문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문자 규칙 capitalization과 구두점 규칙 punctuation rules에 대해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라 이름과 사람, 그 나라의 언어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하고요. 유닛 1에서 공부했던 동사의 현재 시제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하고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writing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Capitalization rules라고 나와 있는데요. 대문자 규칙입니다. 영어는 우리말과 달리 항상 대문자를 써야 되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습관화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간혹 뭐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영어 문장에서는요. 반드시 이 대문자를 사용해야 되는 곳은 대문자로 표기를 하셔야지만 작문에서 올바르게 했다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랑 좀 다른 거니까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니까 내가 이런 것을 꼼꼼하게 보지 않았더라도 앞으로 영어 문장을 쓰실 때는 반드시 대문자를 써야 되는 것은 대문자를 꼭 써주셔야 합니다. 먼저 I have a short study period every afternoon. 자, 이 문장을 보면은요, 항상 우리 문장 맨 앞에 대문자라는 규칙이죠. 그래서 문장 맨 앞에 I 대문자로 표기하였습니다. Do young students usually wear uniforms? 자, 지금도요, 문장 맨 앞에 do, D를 대문자로 표기하였습니다. 자, 대문자 확인하시고요. 또 이 I라는 아이는 지금은 문두에 왔기 때문에 대문자 표기라고 설명을 드렸지만 이 I는 문장 중간에 가더라도 어디를 가더라도 항상 대문자로 표기하셔야 합니다. 2번 My name is Tim. I'm from San Diego. I attend City College. I speak English. 자, 우리 앞에서도 나왔던 부분인데요. 문장 맨 앞에 M 대문자 사용했고요. 사람의 이름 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places, San Diego. 자, 뉴욕, 홍콩. 자, 두 개 다 대문자를 쓰셔야 되는 것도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자, City College, English. 자, 고유명사죠. City College 고유명사. 그 다음 또 영어, 어느 나라, 뭐 언어 이런 거 표기할 때 항상 대문자입니다.
3번 우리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월요일, 뭐 Monday의 대문자. 그 다음 1월, 2월, 3월에 October. 자, 대문자. 그래서 요일에 그 다음에 1월, 2월, 3월, 4월 이런 월에 모두 대문자 표기이다 라는 거 확인해 봤습니다. 4번은요. 제가 조금 전에 I, 나는 I, <laughs> I라는 I, <laughs> 말이 꼬이는데요. 이 I 스펠링은 나를 의미할 때 어디에 가든 대문자를 쓴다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대문자 규칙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까요? 앞에서 했던 거와 반복이 많이 되어서요. 설명되지 않은 부분만 제가 부연 설명하겠습니다. 사람의 이름 항상 대문자, 우리 조금 전에 My name is Tim 뭐 문제 풀 때 해봤잖아요. 그리고 감탄사, 오, ouch 이런 것들도 항상 대문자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그냥 mom 이렇게 대문자로 표기했을 때는 그냥 우리 엄마라는 뜻이에요. 자, 대문자 표기했고요. 오른쪽에 my mom, 우리 엄마라고 지칭할 때 소유격과 함께 사용할 때는 대문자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혹 my mom이라고 대문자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주의하겠습니다. 그리고 특정 사람이나 사물 이름, 즉 고유명사도 항상 대문자로 표기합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영어는 대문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대문자로 꼭 표기해야 되는 것들은 여러분이 잘 기억하셨다가 대문자로 꼭 사용합니다. 구두점 규칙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영어로는요, punctuation rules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뭐 다양한 구두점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영어 문장을 쓰실 때 쉼표, 그리고 문장이 끝났을 때 마침표, 의문문일 경우에 question mark, 그 다음에 감탄사를 했을 때 그 뒤에 느낌표, 이 몇 가지만이라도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셨다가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누누이 강조해 드리지만 영어는 대문자 규칙, 구두점이 정확히 지켜져야지만 완벽한 문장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두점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같은 문장을 두 개를 써놓았고요. 차이점이라면 콤마를 찍은 것밖에 없어요. 그쵸? 우리 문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Let's eat, Papa. 자, 아래 문장은요. Let's eat, Papa.
자, 지금 이 pause, 쉼표 하나로 문장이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문장, Let's eat, Papa. 아빠, 식사하세요. 라는 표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이죠. 아래에 있는 문장은요. Let's eat, Papa. 아빠를 먹자. 너무 무서운 문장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가 뭐 콤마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되겠지? 이렇게 굉장히 가볍게 생각하지만 보시다시피 문장의 의미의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조금 익숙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은 이제 영어 문장을 쓰실 때는 마침표, 쉼표, 또 question mark 이런 다양한 구두점들을 꼭 적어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 1번에서 10번까지 우리 capitalization and punctuation에 관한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한눈에 보더라도 좀 실수가 보이죠? 잘못 적혀져 있는 부분들을 한번 찾아서 고쳐보겠습니다. 1번 Are there? 벌써 여러분 이거 이상해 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문두 맨 앞에, 문장 맨 앞은 항상 대문자, 우리 are 대문자로 바꿀게요. 그리고 are이라는 동사가 문장 맨 앞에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뒤에 Are there many students? 주어가 뒤에 나와 있군요. In your classes? 그래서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바뀌어져 있으니 이 문장은 의문문입니다. 의문문일 때는 문장 맨 뒤에 물음표 question mark 찍어야 되겠죠? 2번입니다. My exam is on February 3rd. 자, 이거를 그냥 3라고 읽으시면 안 돼요. 자, 우리 2월 3일 이럴 때는 third, first, second, third 이렇게 서수로 읽어주셔야 됩니다. 역시 문장 맨 앞에 M, my 문장 맨 앞에 대문자 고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1월, 2월, 3월 이런 거는 항상 대문자 기억하시죠? February F도 대문자로 바꿉니다. 3번 The team practices every Saturday for 3 hours. 제가 볼 때 두 군데 틀렸어요. 대문자, 일단 문장 맨 앞 the 바로 바꾸실 거고요. 그 다음에 every Saturday 어때요? 우리 요일들 Monday, Tuesday 요일들은 항상 대문자 표기니까요. Saturday에 S도 대문자로 바꿉니다.
4번. My classmate is from Italy. 자, my, M 문장 맨 앞에 대문자 바꾸고요. 그 다음에 우리 나라들 항상 대문자였습니다. 그래서 Italy 할 때 I의 스펠링도 대문자로 바꿉니다. 5번. Our new teacher is from Cairo, Egypt. 틀린 데가 몇 군데 있는데요. 문장 맨 앞에 our 대문자, 그 다음에 우리 도시, 나라 전부 대문자 표기였습니다. Cairo의 C, Egypt의 E 모두 대문자로 바꾸겠습니다. 고친 부분 우리 한번 확인해 볼까요? Capitalization and punctuation에 관한 문제 조금 더 풀어보겠습니다. 6번입니다. When is your lunch break? When이라는 의문사가 문장 맨 앞에 나와 있으니까요. 이 문장은 의문문입니다. 의문문은요, 문장 맨 끝에 question mark 찍어야 되겠죠? 7번입니다. Do you study in the library or at home? 역시 do 문장 맨 앞이니까요. 대문자로 바꿀게요. 그 다음에 do가 맨 앞에 나와서 문장을 이끌고 있으니까 이 문장은 의문문이군요. 그래서 question mark도 찍겠습니다. 8번. My cousin attends Hong Kong University. 자, my cousin 맨 앞에 대문자 바꾸고요. 홍콩, 샌디에이고, 뉴욕, 우리 홍콩 두 개 다 우리 H와 K 대문자로 바꿔야 됩니다. 앞에서도 강조해 드렸어요. 대부분은 홍콩, 뉴욕 이러면 앞에 것만 대문자로 사용을 하시거든요. 우리는 꼭 두 개 다 대문자로 바꾸겠습니다. 9번. Nawar and Majeda both speak Arabic. Nawar and Majeda. 자, 사람 이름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 이 세상의 유일무이한 고유명사 사람 이름에게는 우리 대문자를 적용합니다. 그래서 N과 뒤쪽에 있는 M 모두 대문자로 바꾸고요. Arabic, 그 나라의 언어, 사람, 나라, 사람. 자, 대문자로 한다라고 우리 조금 전에 정리했습니다. Arabic의 A도 대문자로 바꿀게요.
10번입니다. I work at Superburger and I wear a uniform. 자, 우리 I 문장 맨 앞에 가더라도 대문자, 그리고 어디를 가더라도 항상 대문자를 쓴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요. 우리 I 두 개 다 모두 대문자로 바꾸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대문자와 구두점 규칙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보았는데요. 항상 지금 나 이거 너무 쉬워. 굉장히 자신 있어 라고 하더라도 앞으로 영어 문장을 쓰실 때는 내가 하나하나 모두 정확하게 맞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바르게 고쳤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나라 이름과 사람의 관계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람으로 쓰여지는 부분은요, 그 나라의 언어로도 사용이 가능하죠. 자, 우리 한국부터 한번 쭉 차례대로 읽어보겠습니다. Korea, Korean, America, American, China, Chinese, Japan, Japanese, England, English, Germany, German, France, French, Greece, Greek, Holland 혹은 Netherlands라고 합니다. Dutch. 여러분, 더치페이 하자라는 얘기 많이 하죠. 자, 이 더치를 사용을 하는데요. 우리 더치페이 하자, 더치페이. 올바른 영어일까요? 아니죠. 콩글리시입니다. 더치페이 하자라고 해서 여러분은 Let's do Dutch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더치 하자라고 할 때는 Let's go Dutch를 씁니다. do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요. Go를 사용한다라는 것, go Dutch 라고 표현합니다. Italy, Italian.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단어이군요. 나라와 사람의 관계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Spain, Spanish, Mexico, Mexican, Poland, Polish, Egypt, Egyptian, Switzerland, Swiss. 우리 굉장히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스위스 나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스위스는 그 나라의 사람이고요. 나라 이름은 Switzerland라고 사용하겠습니다. Philippines, Filipino, Iraq, Iraqi, Thailand, Thai, Vietnam, Vietnamese, Portugal, Portuguese, Sweden, Swede, Finland, Finn. 이렇게 나라 이름과 사람의 관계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잘 알고 계시는 것도 있을 거고요. 좀 낯선 것도 있겠지만 조금만 변형하면 그 나라 이름과 사람, 언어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나라 이름과 사람의 관계 꼭 기억해 두겠습니다.
동사의 현재 시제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정리했느냐면은요. 3인칭 단수 현재에는 s나 es를 붙인다 라는 동사의 현재 규칙을 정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즉 I, you, we, they 1인칭과 복수 형태는 동사의 원형을 그냥 사용하고요. He, she, it 3인칭 단수죠. 이럴 때는 동사 뒤에 s나 es를 붙인다 라는 긍정문 장을 확인해 봤고요. 이번에는 부정문을 만드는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정문은요. 역시 I, you, we, they 1인칭과 복수형에서는 do not, 축약형으로 don't를 사용하고 뒤에는 동사 원형을 사용합니다. He, she, it 3인칭 단수 현재에는요. Does not 혹은 doesn't을 사용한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이 이거 너무 쉬워요. 영어 배울 때 가장 먼저 배운 거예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문장을 쓰다 보면 나도 모르게 조금씩 실수하는 부분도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잘 알고 있는 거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영어 작문 하실 때 혹은 회화를 하실 때 정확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의문문을 한번 볼까요? 역시 1인칭과 복수형은 do를 쓰고요. 3인칭은 does를 쓰는데요. 이때 의문문을 만들 때 does라는 3인칭 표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have라는 동사 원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원래 she라면 has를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러나 does라고 이미 3인칭을 표기해 두었기 때문에 한 번만 사용합니다. Does she have? 자, 의문문에서는 이렇게 동사 원형을 사용한다. 부정문도 마찬가지죠. Doesn't 이라고 3인칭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에는 항상 동사 원형을 사용해야 됩니다. 마지막에 우리 WH 의문문 한번 볼까요? 여러분 질문 함께 읽을까요? What do you talk about?
자, 그러니까 대답할 때 역시 we로 대답을 하니까 talk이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We talk about school. 두 번째 질문. Where does he live? He가 3인칭 단수니까 does라고 3인칭 표기를 했기 때문에 live라는 동사 원형을 사용하고요. 대답을 하실 때는 he가 주어로 나오니까 lives 3인칭 단수 현재임을 나타내 주어야 되니 동사 뒤에 s를 붙여서 사용합니다. He lives in Oman. 세 번째 질문. When does she call you? 자, 역시 she가 3인칭이니까요. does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call이라는 동사 원형을 사용을 했고요. 대답에서는 she가 주어니까 3인칭 단수 현재, 동사 뒤에 s나 es를 붙인다. She calls me after dinner 이라고 사용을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이 너무 쉽다라고 생각하지만 또 오류가 생기는 부분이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이 정확하게 정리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부정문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뒤쪽에 동사가 제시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 우리는 주어를 확인하면 되겠죠. I, 1인칭이니까요. Don't를 사용하고 go를 붙여보았습니다. I don't go to school Monday through Friday. 2번입니다. At my school, students. 자, 복수 주어예요. 복수 주어니까 여러분은 그대로 wear를 사용하면 되지만 부정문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don't wear. 자, 복수니까 don't wear. 3번입니다. 주어가 I, 1인칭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don't have, I don't have. 4번입니다. A typical class. 3인칭 단수예요. 3인칭이니까 우리는 doesn't을 사용하겠죠. 그리고 last는 동사 원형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4번 전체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A typical class doesn't last about 15 minutes. 자, 이렇게 부정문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5번. My best friend. 3인칭 단수예요. 명사에 s나 es가 있으면 복수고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 우리는 단수라고 봅니다. 3인칭이니까 doesn't을 사용하면 되겠네요. My best friend doesn't attend my school. 6번 I예요. I don't play sports after school. 자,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죠. 7번입니다. My English teacher. 3인칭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doesn't을 사용해 볼게요. My English teacher doesn't give us a test every Friday. 자, 이렇게 우리 1인칭과 복수형, 3인칭의 부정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의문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부정문을 만들 때 1인칭과 복수에서는 do를 사용했고요. 3인칭 단수 현재에서는 does를 사용했습니다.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도 똑같아요. 주어를 찾아내면 됩니다. 주어가요, you and your friends, 복수예요. 그래서 우리는 do를 사용하겠습니다. Do you and your friends study together? 2번입니다. 주어가 your teacher로 제시가 되었습니다. 3인칭 단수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does를 사용하면 되겠죠. Does your teacher talk to you about college? 그렇다면 yes, she does. 아니라면 no, she doesn't. 대답도요, 의문문 할 때 사용한 그 조동사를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3번. Your best friend이 주어니까요. 우리는 does를 사용합니다. Does your best friend speak English well? 4번입니다. Do you like academic courses? You가 뭐 한 명이든 복수형이든 어쨌든 you는 do를 사용하니까요. 5번입니다. Your school이 주어군요. 그렇다면 3인칭 does를 사용합니다. Does your school have a vacation soon? 6번입니다. You가 주어니까요. 우리는 do를 사용하겠습니다. Do you enjoy math classes? 7번입니다. Your teacher 3인칭 단수니까요. Does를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Does your teacher give a lot of homework? 네, 자, 이렇게 의문문도 부정문을 만드는 거와 똑같이 1인칭과 복수는 do를 사용하고 3인칭 단수 현재에서는 does를 사용한다. 3인칭에 does를 사용했기 때문에 동사는 원형으로 쓰면 된다. 이렇게 정리해 봅시다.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3인칭 단수 현재에 s나 es를 붙이는 규칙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지금 지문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 There are six mistakes. 6가지의 오류가 있나 봅니다. 우리는 correct the mistakes. 오류가 있는 부분을 수정해 보기로 할게요. 하나는 미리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Do you have a busy academic life? 네, 역시 you니까요. do라는 조동사로 의문문을 시작했고 have라는 원형을 사용해야 합니다. 지문을 읽으면서 우리 틀린 부분은 바로바로 고쳐보기로 해요. I do. My life at school is very busy. My school start. My school 3인칭입니다. Start라는 동사에 s를 붙여서 3인칭임을 표기하겠습니다. 자, 오류 하나 찾았습니다. My school starts at 7 every day. Classes last until 2:30 p.m. We not have 이런 영어는 없죠. We는 복수이니까 부정문을 만드는 조동사 do를 사용하겠습니다. We do not have a long lunch break. We have just 30 minutes, so we don't have much time to relax. We eat lunch in the cafeteria. I enjoy my classes, but they are difficult. My teachers are very helpful. My science teacher often My science teacher 3인칭입니다. 그래서 help 뒤에 s를 붙이겠습니다. My science teacher often helps me after class. In the afternoon, I play soccer. Our school, have로 나와 있는데요. 역시 our school 3인칭 단수입니다. Has로 바꿀게요. Our school has an excellent soccer team. That is the best part of my day. At night, I, 네, I니까 does 대신 do로 바꿔 쓰겠습니다. At night, I do homework. 자, 이렇게 우리 six mistakes를 모두 correct 해보았습니다. 문장을 만들 때 주어와 동사의 일치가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니 우리가 작문을 하거나 말을 할 때도 꼭 주의 깊게 관심을 기울여서 사용을 하도록 합니다. 풀었던 문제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느리지만 꾸준히 하는 것이 경기에 이긴다 라는 속담을 제가 하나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요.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하게 공부하시면 많은 발전이 있을 겁니다. 오늘 강의 들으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